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앨런 아이버슨의 크로스오버, 크로스오버의 대명사죠. 크로스오버하고 나서 다리 사이에 넣고 다시 크로스오버하고 슛 쏘는 동작, 이 동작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약간 코비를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리듬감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 자신의 리듬에 맞게 크로스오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영상 잘 보셨어요? 첫 번째 크로스오버 했었죠? 오른발 왼발이죠. 시저 스텝을 이용해서 크로스오버를 했던 다음에 걸리면 슛을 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안 걸렸을 때 하고 나서 다리 사이에 한번 템포를 죽이고 나서 다시 크로스오버를 했어요. 그래서 속았던 거거든요. 근데 그때도 다리 사이에 주고 나서 여기가 비면 왼쪽으로 그냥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굳이 꺾을 필요 없어요. 비면 가셔야 돼요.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절대 땅 보지 마시고 앞에 보시면서 크로스오버는, 아시겠죠? 네, 오늘 아이버슨 크로스오버 간단하게 하나 했는데요. 간단한 동작이지만 거기에서 파생되는 여러 동작들이 나오니까 그 한 단계 한 단계 연습해서 콤보로 멋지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촬영에는 다이아몬드 오랜만에 나오죠. 그리고 또 촬영과 수비에는
네, 옐로우 초콜릿이었습니다.
네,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고요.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